비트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물려있는 거 손실 보신 것들 복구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롭더빗 디제이 나나입니다. 시드 열 배 프로젝트 오늘의 코인은 스트라티스입니다. 바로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이 전반적인 투자 의견이 매도로 조정이 되면서 전반적인 흐름이 다시 한번 하향될 것으로 걱정이 되는 현재 스트라티스의 경우 최근 엄청난 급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월 시작된 순환적 하락에 이어 약 오백 원대에서 천오백사십 원까지 단 이틀 만에 올라오면서 대략 백팔십 퍼센트의 수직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이는 사월 비트코인 하락 전에 스트라티스의 단가를 거의 회복한 모습이며 앞으로의 추가 상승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업비트 내 최대 거래량으로 보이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사실은 최근 급락 이전에 움직임을 보여줬던 상황에 천백 원대에서 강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며 움직임을 보여줬던 스트라티스였기 때문에 이번 상승은 단순한 급등으로 볼 게 아니라 여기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며 튀어 올라갈 만한 기대를 해볼 만한 상황입니다. 그럼 이제 스트라티스 관련 호재 보시겠습니다. 최근 스트라티스는 트위터를 통해 지비피티 영국 스테이블 코인 관련 호재를 올렸는데 비자 등과 같은 대기업들의 블록체인 기술의 상용화에 따른 프로젝트로 최근 상승에 가장 밀접한 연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 호재이며 이외에는 엔에프티와 피투이 관련 호재로 스트라티스는 엔에프티를 활용하여 게임 내 특정 장소 입장 및 이벤트 혜택과 특전 등에 사용될 발권 관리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으며 또한 게임에만 국한된 발권 시스템이 아닌 아티스트 및 런던 음악 공연장 등과 협의를 하며 앞으로의 엔에프티 사용처를 확장할 것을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에스디에이 게임 프로젝트, 스트라티스 아프리카, 스트라티스 밋업 등 이번 업데이트에서 공개된 좋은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 상승과 앞으로의 움직임에 대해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스트라티스 코인의 지속적인 대응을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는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또 보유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하셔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롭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